바지 흘러내리겠다고요? 그래서 접어. 야, 요즘 님들 이 패션이 유행이래요. 이러고 다니는 거. 이삿짐을 싸볼까요? 이삿짐 싸려면은 그거 필요해. 아, 햇빛 지려! 와, 대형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나 중형으로 샀는데, 와우. 뭐든지 중간이 좋지 하면서 중형으로 샀는데 대형 샀으면 뒤질 뻔. 아, 야, 나 진짜 폐급인 것 같아. 폐급처럼 보이지 않아요? 꼼꼼이랑 나는 단어가 뭔데? 꼼꼼이란 단어와 나는 굉장히 먼 사이인데? 나 지금 준비하면은 진짜 빠른 거야. 다른 사람들 하루면 쌀 때 난 일주일 걸려. 여기 있는 인형들을 갖고 오겠습니다. 뭔 쓰레기 처리 중이야. 야, 이거 팬분들이 준 거란 말이야. 그런 말 하지 마. 많아 보였는데 별로 없다, 인형은. <laughs> 님들 이건 어디다 냅둬요? 어떻게 하지? 아저씨한테 태워달라고 하면 태워주나? 이것도 있음. 그리고 라이언 침대가 있긴 한데 라이언 침대는 갖고 가진 못하겠어요. 뿅! 비숑 지갑. 나 옛날에 비숑에 한창 빠졌을 때 이 지갑 샀었는데. 그리고 그들의 편지. 별의별 거 다 있어. 청첩장도 있고 그들의 편지와 친구들의 편지와 내 전남친들아 잘 있어라. 이런 거 버려야 되나? 약간 근데 저 사람을 기억해서 갖고 있기보다 그 시절이 생각나. 갖고 있으면 뭔지 알죠? 보통은 버려? 나 저기 한 몇 명 있는데. 아, 근데 또 생각해보면 내가 남자친구가 생겼어. 근데 전 여자친구들이 쓴 편지들을 갖고 있다? 죽이고 싶을 것 같긴 해요. 나는 또 갖고 있는 건 괜찮지 않나? 어차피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도 아닌데? 내로남불 지위죠. 저요? 한 두 박스 나올라나? 나 진짜 챙길 게 없어요. 책 챙겨야 되는데. 야, 근데 가짜 책은 뭐 불태우지 뭐. 아니, 불태운대. <laughs> 가짜 책은 갖다 버리지 뭐. 와, 나 향수도 있었어. 샤넬 향수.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. 냐냐냐. 안 챙기는 옷들은 다 버려야지. 고물상 가져가든가. 라코스테 원피스 안 입겠지? 내가 좋아하는 블라우스.
선생님, 그 혹시 이상한 핑크니트도 챙기실 건가요?
님들 이거 입을 것 같아요? 이거 운동할 때 입는 거. 필라테스 그거. 이건 무조건 챙겨야지. 아디다스 저지. 이건 챙겨야 돼요. 나 이거 고1 때 체육 반티거든요. 여기다 개구리 머리띠에 개구리 옷 입었었어.
딱 10년 된 옷이야 이거. 근데 옷을 사놓고 나는 왜 한 번도 안 입은 게 많지? 없어 이제 챙길 거. 담금주 하나 챙기냐고요? 챙길까요 님들? 담금주 그럼 못 챙길까?
나솔로는
하나만 줘요. 가져가지 말래요. 이거 무조건 챙겨야 돼. 강아지 산책할 때 모자 이거 쓰고, 이게 옆에 이것도 달려있거든요. 이거 무조건 필수. 이렇게 써서 얼굴 안 타요 이거 하면은. 이사 가면 남자친구 사귀냐고요? 네. 나 무조건 남자친구 사귈 거야. 아 귀여워. 아이 너무 귀여워. 아우 귀여워. 막 깨물어서 막 터뜨리고 싶어요. 막 진짜 막. 다슬이 서울 가면 다시 예뻐지나? 얘 왜 이렇게 늙었냐? 오랜만에 오는데 막 이지랄. 팔꿈치로 그냥 인중 바로 팍 찍어버리고 싶어. 다슬이 벌써 27살이냐? 야 늙었다 늙었어. 여자 나이 27이면 한물 갔지. 막 이지랄. 이거 진짜로 개스트레스 받아요. 아빠 이거를 걷다 버리지 말고 걷다 갖다 주는 건 어떨까? 티셔츠 버리는 곳. 근데 그거 봉지가 엄청 들어가자. 이거 다 버릴 수 있어 내 거?
이거 안 버려.
이거 다 버릴 건데? 나 안 입는 거라서? 그리고 여기 옷장 안에 있는 것도 쫙 버릴 거고 저기에 있는 것도 쫙 버릴 건데? 고물상에 우선 받냐고 물어보자. 영월 헌...
예,
아, 여보세요?
예, 예,
사장님 혹시 그 헌옷도 받나요?
예, 예.
헌옷 가져가면은
200원 드립니다.
하나당요?
키로에 키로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빠! 키로당 200원 준대! 나눔하면 받을 사람도 없을걸? 하버드 맨투맨 간다. 와, 나 근데 진짜 어이없지 않아? 내가 저 티셔츠, 하버드 티셔츠 때문에 이거 꽈티라고 뻥 까고 다녔는데 당연히 장난인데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. 우선 여기에 있는 거 다. 이걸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걸까?
옷이 아깝긴 한데 이 인간이 장날에 팔지는 않을 것 같고.
절대 안 팔게! 우선 나 저기에 있는 거 우선 다 버릴 거고, 여기 옷장에 있는 것도 우선 다 버릴 거고, 여기 서랍에 있는 것도 다 버릴 거고, 여기 말고 또 다른 데 또 있어요. 영월 헌옷 찾아볼까요? 아니 옷 하나하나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옷 사진 없이 그냥 다 가져갈 사람 어떤데? 헌옷 필요하신 분 이러면서 지금 당근에 글 올려볼게요. 헌옷 무더기 가져가실 분. 무료 나눔으로 간다. 전체 사진 저거 못 찍어. 헌 옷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패딩도 많고 니트, 셔츠, 블라우스, 청바지 등등. 트럭 있으신 분. 사이즈는 풀이 아니면 S. 무조건 다 가져가실 분만. 헌옷 무더기 가져가실 분.
어? 야, 당근 주소, 님들 당근 오늘 오시나요? 지금 출발한다는데요. 이 아저씨 드려요? 아빠, 이 아저씨 그냥 옷 준다니까 가지러 간다는데? 또 가지고 간다니까 또 별로냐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예약으로 해놓으래. 뺏길까봐 그러나봐. 아저씨도 복 받았지만 나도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하나 확인할 시간은 없어요. 아저씨는 오고 있거든. 님들 밖에 개 많아. 나 이 티셔츠 좋아하는데? 이 티셔츠 빼. 아까 지부에 넣어놨던 옷.
아유, 뭔 옷을 빨라 그래나?
아니요, 이거 나눠주는 거예요.
버리려고.
네. 아, 트럭 저기 온다. 아저씨 여기에요. 안녕하세요.
네, 이거요?
네, 이거 다예요. 휴대폰을 잡느라. 어? 잘 가. 어? 이건 안 돼. 오. 이거 버릴 뻔? 이건 입는 옷이었는데. 아, 들고 오는 건 겁나 힘들었는데 싣는 건 은근 빠르네. 민교스가 입었던 거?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치, 서로 윈윈이지 솔직히. 어, 언니 너무 더워. 언니 너무 더웠죠. 언니한테 땀 냄새나? 아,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. 일로 와! 조용히 안 해? 궁뎅이를 불 지를 테니까. 간다.